어, 첨성대 십 원입니다. 어, 판번호는 이백이십사 번으로 되어 있고요. 한국은행 십 원, 한국은행 총재 인 적혀 있고요. 첨성대, 예. 첨성대로 이렇게 되어 있죠. 자, 또 뒤로 십으로, 십 원으로 되어 있고요. 예. 도안은 거북선으로 되어 있고요. 거북선이죠. 예. 좀 오래돼서 좀, 좀 여기 약간의 가운데 오물하고 요 끝에 마운드에 약간 접혔어요. 어, 보품 정도 되겠습니다. 보품. 예. 첨성대, 첨성대 있고요. 십 원. 십 원. 이제 가운데는 거북선. 예, 양쪽으로 십 원 되어 있고 가운데는 거북선. 거북선 있는 데가 도안이 좋죠. 여기는. 예? 깔도, 깔도 이쁘고. 예. 이쪽에는 뭐 첨성대 뭐 이거는 다 아시는, 아시잖아요. 이거 첨성대. 십 원. 판번호.